53세 초혼, 그것도 무려 12살 연하 미모의 아내라니. 개그맨 윤정수의 결혼 소식이 전해진 순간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충격에 휩싸였다. 30년 지기 절친들조차 몰랐던 비밀의 신부 정체가 공개되면서 방송가와 팬들의 호기심은 폭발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결혼을 제안한 사람이 바로 아내였다는 점. 과연 이 믿기 힘든 드라마 같은 이야기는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그리고 충격적인 속보를 기다려온 대중 여러분. 대한민국 방송계를 뒤흔드는 또 하나의 파란이 터졌습니다. 한때 개그계의 아이콘이자 수많은 예능 무대에서 웃음을 책임졌던 윤정수 씨가 드디어 결혼 소식을 공식화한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결혼 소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려 12살 연하, 방송계와 스포츠계를 총횡무진했던 화려한 이력의 소유자 원자현 씨가 그의 예비 신부로 밝혀지면서 대중은 말 그대로 충격에 빠졌습니다. 30년 지기 절친들조차도 얼굴을 몰라 휴대폰으로 검색을 해야 했던 비밀의 신부, 그녀의 정체가 드러난 순간 한국 연예계는 전율했습니다. 윤정수 씨는 지난달 4에서 5개월의 짧은 교제 끝에 혼인신고를 마쳤다고 직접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더 큰 화제가 된 것은 프로포즈를 남자가 아닌 여자가 먼저 했다는 사실. 결혼은 남자가 주도한다라는 고정관념을 무너뜨린 이번 사건은 시대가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원자현 씨가 혼인신고부터 하자라고 제안하면서 두 사람의 결혼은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53세의 초혼 남성과 41세의 커리어 우먼이 맞닿은 사랑, 그 결말은 결혼이라는 이름으로 귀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원자현은 누구인가? 그녀의 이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다채롭습니다. 2005년부터 방송 활동을 시작해 KBS 남북의 창 리포터, MBC 스포츠 하이라이트, 최고의 사랑, 온게임넷, XTM, 국방 FM 등 전방위 방송에 얼굴을 비쳤습니다. 특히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을 현장에서 전하며 광저 여신이라는 별명을 얻었을 정도. 당시 박태환 선수조차 놀랄 정도의 미모라는 수식어가 붙으며 온라인 게시판을 달군 바 있습니다. 교통캐스터, 금융방송 아나운서, 날씨 캐스터까지 이쯤 되면 방송국의 다목적 엔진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방송 이후 피트니스 모델로 전향한 그녀는 2015년 머슬마니아 세계 선발전에서 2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현재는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며 자기 관리의 끝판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때는 광저 여신, 지금은 필라테스 퀸. 그러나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녀가 바로 윤정수의 반려가 될 줄은. 윤정수 씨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혼인신고 당시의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햇살이 나만 비추는 것 같다. 축복의 햇살이다라는 말과 함께 떨리는 손으로 혼인신고서를 작성하는 그의 얼굴은 평생의 외로움이 사라지는 순간을 증명했습니다. 53세 초혼이라는 타이틀이 무겁게 다가오지만 그의 표정에는 두려움보다 행복이 더 짙게 묻어 있었습니다. 신고 직후 아내가 근무하는 필라테스 학원 근처에서 통화를 하며 이제 우리는 부부야라고 속삭이는 장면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카메라는 끝까지 아내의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뒷모습만으로도 긴장감과 신비로움이 고스란히 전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결혼이 단순한 개인사의 차원을 넘어 한국 연예계에 의미 있는 메시지를 던진다고 해석합니다. 방송문화평론가 김모 교수는 윤정수는 오랫동안 짠내 캐릭터로 대중에게 각인돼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혼은 그 이미지의 종지부를 찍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외로움과 불규칙한 생활로 걱정을 샀던 그가 건강과 사랑을 동시에 잡은 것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여성이 먼저 결혼을 제안했다는 점에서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을 무너뜨린 사례라며 이번 사건이 젊은 세대 부부간의 새로운 담론을 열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윤정수가 드디어 짝을 찾았다니 믿기지 않는다. 53세 초혼이라니 인생 드라마다. 광저 여신이 윤정수의 아내라니 이건 영화보다 더 영화 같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특히 30년 지기 친구들이 방송 중 예비 신부의 이름조차 몰라 어리둥절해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완벽한 비밀주의의 아이콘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윤정수의 철저한 신비주의가 이번 결혼을 더 극적으로 만든다는 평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윤정수 씨는 결혼 이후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공개된 일상에서 그는 직접 청소를 하고 건강식을 챙기며 아내가 돌아왔을 때 깨끗한 집에서 쉬게 하고 싶다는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예전에는 기름진 음식과 단 음식을 즐기던 그가 풀만 먹는 다이어트를 선택한 것도 모두 아내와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변화였습니다. 늦게 찾아온 사랑이지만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은 오는 11월 말 강남의 한 호텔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세부적인 하객 명단이나 사회자, 축가 가수는 베일에 쌓여 있으나 업계에서는 연예계 초대형 하객 퍼레이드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오랫동안 웃음 뒤에 외로움을 감춰왔던 남자, 그리고 오랜 시간 스포트라이트와 무대 위에서 스스로를 단련해온 여자. 두 사람의 만남은 그 자체로 드라마틱한 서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인생사에 그치지 않습니다. 대중은 이 이야기를 통해 늦은 사랑도 가능하다, 인생의 전환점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는 희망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웃음과 눈물, 성공과 좌절을 오가던 윤정수의 53년 인생은 이제 진정한 행복이라는 이름으로 새 장을 열었습니다. 윤정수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다. 외로움과 긴 무명 시절을 견뎌낸 남자, 화려한 방송 이력을 뒤로하고 새 인생을 설계한 여자의 만남은 우리 모두에게 사랑은 때를 가리지 않는다는 진리를 보여준다. 오는 11월 강남에서 열릴 결혼식은 또 한 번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끌 전망이다. 53세 초혼, 12살 연하 아내, 그리고 영화보다 더 극적인 러브스토리. 윤정수의 새로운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됐다. 이 결혼 이야기는 앞으로도 팬들의 뜨거운 검색과 관심 속에서 연예계 최고의 화제로 자리 잡을